그 올리비아 핫세를 닮았다고 주변에서 얘기를 해준다 해가지고 올리비아 핫세님을 따라하는 영상을 저 팬분께서 올려주셨는데 그 영상에 이제 댓글을 달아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진짜 핫세님이냐 아니냐 좀 찬반이 갈렸는데 핫세님께서 진짜 나라고 real me라고 또 댓글을 달아주셨다 그래서.
그러면 핫세 언니가 또 가요광장 또 애청자세요.
아, 역시 역시.
<laughs> 여러분 사실과 무관합니다. 그냥 하는 말이에요. 아무튼 뭐가 됐던 네, 그래도 음성 편지 한번 남겨볼까요? 이렇게 팬분들이 또 업로드 해줄 수 있으니까.
아, 그럼요,
그럼요.
올리비아 허시, thank you. <laughs> I like you. <laughs> I really, really like you. <laughs> Thank you, thank you.
아, 애교가 진짜 많구나. 이게 내적 애교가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.
맞아요.
이게 하려고 부리는 애교 말고.
맞아요.
막 너무 이러면 꼴사납잖아요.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좀 진짜 애교가 사람이 사랑스러운.
해방촌 예술마을.
아트힐 100? 여기가 이 해방촌의 photo spot 중에 한 곳이래. 이 버스 정류장이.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한번 찍어보자.